안녕하세요 여러분, 수정입니다. 오늘은 비가 오네. 오랜만에 또 운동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. 저번에 달리기 영상 찍었었잖아요. 일 등을 하고 있어요 지금 제 채널에서. 벌써 삼천 회나 재생이 되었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음번 영상은 제가 또 전매 특허 엄청 잘하는 윗몸 일으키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. 윗몸을 오늘 체력 측정 잘 보는 방법, 특급 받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달리기랑 윗몸 특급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잘 참고해주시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무조건 특급을 받을 수 있답니다. 바로 가봅시다. 우선 발을 딱 모아주시는 게 중요하고, 그다음에 이 무릎도 딱 좀 최대한 밀착시켜주시고, 이 받쳐주는 기둥과 최대한 내 엉덩이가 좀 가깝게 이렇게 위치하는 게 좀 그 힘이 좀 덜, 에너지가 덜 소모되기 때문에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윗몸 꿀팁인 것 같아요. 저도 이거를 군인 후보생 준비를 할 때 이렇게 배웠었거든요. 그래서 이 엉덩이 부분을 최대한 밀착시켜라. 그리고 이게 체력 측정할 때는 이게 조절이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지금은 이게 고정돼 있는 거라서 안 되는데, 이거를 고-, 조절을 할 수 있다면 좀 밑으로 내려서 그렇게 해라. 또 꿀팁이 있다면 평소에 좀 하체 운동을 열심히 해라. 이거는 다 이렇게 좀 복근 힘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결국에는 이 하체, 하체 힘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하체 운동을 평소에 열심히 좀 해두시고 그래야지 이 윗몸을 잘 할 수 있답니다. 복근 피로 안 해지니까 매일매일 하시면 되고요. 매일매일 레그 레이즈나 뭐 이런 거 한 백 개씩, 이백 개씩 하시면 되고, 어, 또, 음, 최대한 가볍게 입어라. 좀 이렇게 막 상의를 이렇게 뭐 좀 쫙 붙는 긴팔 입는 건 괜찮은데 엄청 큰 점벌, 잠바를 입는다거나 뭐 이런 좀 거추장스러운 그런 체육복으로 입으면 이게 좀 올라올 때 이게 좀 의-, 의외로 이게 거슬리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그냥 가볍게 로카티 입거나, 어, 가벼운 흰색, 검정색 티를 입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음, 그리고 세 번째, 절대 이거를 팔을 떼면 안 돼요. 어깨에서. 어, 뭐 이렇게 연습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다 계신데, 체력 검정을 볼 때에는 이 어깨에서 이 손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쫙 붙이고 식으로 <laughs> 연습을 해야 하고, 이 무릎에다가 정확하게 딱 찍어줘야 하나, 둘, 셋 이렇게 카운트가 되는 거라서 정확하게 찍는 연습을 평소에 해두시길 바랍니다. 뭐 그 정도인 것 같네요. 그냥 열심히 매일매일 저는 이 분씩, 이 분이 정원이잖아요. 그 최대 시간이잖아요. 그래서 이 분 안으로, 어, 특급 개수대로 딱딱 채워서 매일매일 이렇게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 저는 그때 칠십이 개여가지고 적어도 칠십 개는 넘길 수 있도록 매일매일 이렇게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만약 못한다 하면 백 개, 이백 개 이렇게 딱 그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딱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연습을 평소에 많이 많이 해두세요. 저는 꼭 달리기랑 윗몸은 평소에 좀 해두려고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 팔굽은 팔 그냥 상체 잘 하시잖아요. 그럼 운동 열심히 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팔, 윗몸 오늘 했고 팔굽은 다음에 또 한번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 팔굽은 저도 잘 못해가지고 <laughs> 팔굽이 늘 제일 큰 걱정이었어요. 그 세 개 중에서. 그래서 아무튼 이 팔굽이 좀 힘들어요. 그래서, 어, 이렇게 평소에 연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. 이걸 하루 전에 보고 있다면 그건 좀 문제입니다. 하루 전에는 아무것도 하면 안 돼요. 하루 전에는 그냥 건강한 거 먹고 닭가슴살 먹고 최대한 속을 비우고 자야 합니다. 체력 검정 하루 전날에는 이미 끝난 거예요. <laughs> 암튼 그렇, 그렇고 뭐 더 궁금하신 게 있으려나? 음. 아, 그리고 부상 위험이 조금 있으니까 이거 하실 때는 여기가 좀 딱딱하거든요. 그래서 엉덩이 뭐 그 목욕탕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깔고 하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, 뭐 요즘에 나온 그런 헬스장에 있는 거는 다 이게 좀 푹신푹신한 재질이니까 전 지금 헬스장 안 가고 여기 야외 나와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, 어, 그러니까 뭐 괜찮을 것 같고, 그래서 엉덩이 부상 조심하시고 항상 운동은 부상을 조심해야 한다는 것. 그 하기 전에 손목, 발목 잘 이렇게 풀어주시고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. 저는 그거를 늘 좀 잘했어요. 그래서 다치지 않았죠. 제일 중요합니다. 있겠지? 뭐 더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계속 나오는 또 최신 컨텐츠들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!
갑자기 비가 미친 듯이 쏟아지고 있어요. 자리를 좀 이동하겠습니다.